좋은 날이네.
격의 차이를 보여주마. 이곳이 무신의 대지다.
만물의 의지가 돕고 있어요.
아!
조화롭지 못하군요. 사라지고
죽음을 보아라.
이상은 사라지고
약한 것들은 죽어라.
이 몸이 바로
이리야! 피어라 홍련!
봄바람이 붑니다.
성령의 연주를 들으시지요.
정신 차리세요.
제 노래에 귀 기울이세요.
우리는 승리합니다. 봄바람이다.
이리 와라.
생명의 빛, 치유의 물결이 태초의 별로 돌아갑니다.
이 선율이 그리웠나요? 이 음색을 느껴보시죠. 제 명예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덤벼! 가자!
태평 요술서가 탐나느냐?
가자! 목숨이 아깝거든 모두 비켜라!
것이다.
약한 놈은 모두 파멸해라!
이 몸이 바로
성령의 연주를 들으시지요. 세상의 선율로 치유되죠.
하늘이 안정을 취하라.
그만하세요.
난 치료중이다.
이상은 사라지고 만물의 의지가 돕고 있어요.
최고의 공격.
이상은 사라지고
진정해.
이게
화염강림! 어떻게 될까? 야! 아!
공격이다.
나의 공주님을 위해 벗어날 수 없습니다. 천벌을 피할 수 없습니다.
진정해. 비전 수호부 이겨 빙경강림!
치유하겠다.
비전 혼절부 조화롭지 못하군.
죽음이 오세요. 조금 더 가자. 시간을 멈
오합지졸이 귀찮게 하는군.
가자.
더 견고하게 가루로 만들어주마.
이상은 사라지고 만물이 널리
내가 왔다. 여기가 끝이다.
아직 놀라긴 이르다.
이상은 사라지고
우와! 가루로 만들어 주마.
이상은 사라지고
도저히 더 견고하게 잡았다.
일찍 왔나요? 찰나의 고요. 휴식의 시간이 끝입니다.
이런 건 없었습니다. 모두 물러서라. 화종 강림. 비리 야, 불타라.
모조리 부숴주마.
가라. 불세왕.
후아!
좀 춥지요. 이리 화주 강림. 불타.
아직 놀라긴 이르다. 우와!
올라라.
시간 됐습니다. 시간은 멈춘다. 삼 초뿐인 시간입니다.
내가 상대해주마.
승기를 잡았다.
되어주마.
분쇄해주마.
쉽군요.
오합지졸은 여기서 끝이다.
좀 춥지요. 캐카 벌새왕. 이리 불타라.
아직 놀라긴 이르다.
왼노래.
우와!
일찍 왔나요? 시간이 멈춘다. 휴식의 시간은 끝입니다.
모두 물러서라.
가자. 승기를 잡았다.
되어주마.
시간 됐습니다. 휴식의 시간은 끝입니다. 칼라의 고요.
달려라!
용이여.
백성을
하늘을
좋은 바람이 부는군요.